네, 장애 여성 관련 정책을 함께 얘기해 주신 장주연 후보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발달장애인 정책 후보의 박현철 후보님의 이야기들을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탈시설장애인당 후보자의 박현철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칠일은 서울시 보궐선거가 있는 날입니다. 탈시설장애인당은 장애인과 가난한 이들도 그 누구도 배제되지 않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만들었습니다. 제가 탈시설장애인당 후보로 나온 이유는 위와 같습니다. 발달장애인들은 사회에서 살기가 너무 힘들죠?
네.
먼저 대부분의 발달장애인들은 혼자서 살 수 없습니다. 대부분의 발달장애인들은 가족과 함께 살거나 시설에 갇혀 살아갑니다. 왜 그럴까요? 발달장애인들은 그동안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로 취급당해왔습니다. 특히 발달장애인은 일을 할 수 없다는 차별과 편견을 받으며 살아갑니다. 혹은 일은 하더라도 비장애인보다 일은 잘 못한다면서 쥐꼬리만한 월급을 받고 삽니다. 지역사회에서 살 수 없다면서 발달장애인은 시설에서 보호받고 사, 살아라, 이런 말도 안 되는 생각 때문에 평생 갇혀서 인권침해를 당하면서 삽니다. 아니면 가족과 함께 평생을 보호받으며 살아가는 존재로 생각됩니다. 저는 우리 발달장애인들이 이런 편견 속에서 사는 것이 매우 화가 나죠. 이, 더 이상 발달장애인들이 배제되지 않고 함께 사는 삶을 살기 위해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저는 현재 안정적으로 피플퍼스트 서울센터에서 일을 하고 있지만 이렇게 되기까지 십 년 동안 작업장이나 공공일자리를 하면서 짧게 일을 해왔고 계약직으로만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계약기간이 끝나면 단 한 번도 재계약을 할 수 없었습니다. 매번 일을 잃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럴 때마다 너무 속상했습니다. 더욱 화가 나는 것은 저를 비롯한 발달장애인들도 저와 똑같은 상황에 처했다, 처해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지금의 일자리 구조를 뼈대부터 바꿔야 합니다. 이제는 발달장애인에게 안정적인 일자리를 만들어야 합니다. 저는 발달장애인이 계속 일을 할 수 있게 일자리를 많이 만드시는 세상을 만들겠습니다.
우리 사회는 발달장애인들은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힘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전문가들이 짜놓은 프로그램만 이용해왔습니다. 학교에서도 집에서도 복지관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발달장애인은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경험을 얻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자조모임이 필요합니다. 자조모임은 발달장애인 스스로 우리가 할 일을 논의하고 결정합니다. 우리의 자기 결정권을 위해서 자조모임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나라는 발달장애인의 결정권을 위해서 자조모임을 많이 만들어야 합니다. 이번 코로나 사태 많은 발달장애인들과 가족들이 목숨을 끊었습니다. 삼월, 유월, 사월 소식이 들을 때마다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제 주위 사람들도 충격받았죠. 왜 유독 코로나 때 발달장애인들이 많이 죽었을까요? 이것은 발달장애인을 지원하는 제도가 제대로 만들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 복지제도를 만드는 사람들은 발달장애인은 일대일 활동 지원 서비스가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마치 활동 지원 서비스는 몸이 불편한 지체장애인들만 쓰는 것처럼 완전, 완전히 잘못되었습니다. 사실 우리 발달장애인들도 일대일 활동 지원 서비스가 절실하죠. 네. 복지관이나 특수학교, 평생교육센터, 장애인 자립, <clears throat> 장애인 자립생활센터의 프로그램은 단체활동입니다. 그러다 보니 코로나로 단체 활동이 금지되고 이런 것들이 문을 닫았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우리 발달장애인들 서비스가 완전히 멈춘 것입니다. 만약 일대일 활동 지원 서비스가 발달장애인들에게도 충분한 시간이 주어졌다면 이런 일이 생겼을까요? 이제부터 바뀌어야 합니다. 우리 발달장애인들에게 개별 지원을 해줘야 합니다. 또 발달장애인은 수많은 인권 침해를 당하며 살아갑니다. 장애인 학대 중 피해자 열 명 중 일곱 명이 발달장애인입니다. 긴급한 상황일 때 비장애인과 달리 발달장애인은 유독 취약합니다. 이유는 긴급한 상황에서 대처하는 방법을 알려주는 정보가 부족할 뿐만 아니라 그 정보가 비장애인 중심으로 짜놓여 있어 발달장애인이 위급한 상황에 대처하는 방법을 잘 모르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발달장애인도 지역사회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이해하기 쉬운 정보를 주는 세상으로 바꿔야 합니다. 이렇게 된다면 분명 우리 발달장애인도 지역사회에서 살 수 있습니다. 우리를 위한 제도를 만들어야 합니다. 뼈대부터 바뀌어야 합니다. 제가 구호를 외쳐보겠습니다. 마지막 끝말을 따라 외워 외쳐주세요. 하나, 발달장애인이 활동할 수 있는 당사자 모임을 지원하라.
하나, 서울시가 먼저 발달장애인 낮 활동 시간을 늘리고 이용할 수 있는 다양한 서비스를 만들어라. 하나, 발달장애인이 계속 일을 할 수 있게 일자리를 만들어라. 하나, 가족과 함께 사는 발달장애인도 스스로 살 수 있도록 지원하라. 하나, 발달장애인을 위한 위협 상황과 실시간 정보를 얕게 알기 쉽게 안내하라. 하나, 긴급 상황에서 도움이 필요할 때 발달장애인 긴급 돌봄 인력을 제공하라. 저는 어떻게 탈시설장애인당 저는 이렇게 탈시설장애인당 후보로서 열심히 활동하며 발달장애인들이 스스로 살 수 있는 서울시를 만들기 위해 열심히 하겠습니다.